자, 볼게요. 자, 갖다가 대입합니다. 문제는 뭐 읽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T년이 지났을 때 남아있는 방사선 양을 어, 요거라고 한대. 그쵸? 그럼 들어가 볼게요. 자, 이십오 년이 지났대요. 그러니까 T자리에 이십오 집어넣으라는 거죠. T자리에 집어넣을게요. 그럼 엔제로에 이분의 일에 T자리에 이십오 그냥 집어넣어. 그럼 이십오 케이는 요 애는 뭐야? 남아있는 어, 방사선 양인데 그게 지금 뭐래? 문제에서 보니까 어, 요거라고 했네. 그럼 집어넣으라는 거지 또. 이분의 루트 이의 엔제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약분 이렇게 가능하죠. 그럼 루트 이라는 건 이의 이분의 일승이고 밑에 이의 일승이 있네요. 요 놈은 이분의 일이란 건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고요. 거기다가 이십오 케이를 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어, 오른쪽은 이의 마이너스 이십오 케이는 여기는 지수끼리 빼시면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 되죠. 그렇죠? 나눴으니까. 음. 그럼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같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십오의 케이다 해가지고 케이는 오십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또 읽어보면 A년이 지났대. 이번엔 A년. 그러니까 뭐야? 아, T년, A년. T자리에 A 집어넣으라는 거죠. 그럼 엔제로에 이분의 일에 T자리에 A 집어넣으면 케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요 N자리에 뭐 집어넣어야 돼? 요게 된대. 남아있는 방사선 원소의 양이. 그러니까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또 집어넣으면 팔분의 일에 엔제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또 약분, 약분 이렇게 되는 거고, 팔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삼승이고 그거는 이분의 일의 케이에이랑 같대요. 그럼 삼이랑 케이랑 같으면 되겠지. 삼이랑 케이에이랑 같으면 되고, 케이가 지금 오십분의 일이잖아. 아, 케이가 오십분의 일이야. 거기다 a 곱한 게 지금 삼이라는 거니까 따라서 a는 백오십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정답은 백오십 이렇게 됩니다.